Hi guys! 안녕하세요 여러분. 트래블 로라의 로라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여러분, 호텔에서 또 유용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 여행하시면서 이 단어, 호텔에 가신다면 이 단어 정말 꼭, 꼭, 꼭 알고 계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파리에서 이 단어를 쓰지 않아서 물을 정말 한 10만 원 넘게 지불하고 나온 적이 있거든요. 자, 호텔에서 공짜라는 표현을 잘 쓰지 않아요. 그렇죠? 서비스이기 때문에 사실 공짜, free라는 표현은 호텔에서는 잘 쓰지 않습니다. 그럼 호텔에서는 이 free라는, 공짜라는 표현을, 무료라는 걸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요? 자, 바로 complimentary라고 합니다. Complimentary. 자, 이거 조금 어렵기 때문에 네 번만 따라할게요. Complimentary, complimentary, complimentary. 잘하셨어요. 따라서 이제 물을 더 시키고 싶어요. 주문하고 싶어요. 그러면 could I get extra complimentary water bottles? 조금 길지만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could I, can보다 could가 조금 더 공손하다. 이거 알고 계셨나요? 자, can보다 could가 더 공손합니다. So can I get도 괜찮은데 조금 더 공손하게 could I get extra complimentary water bottles? 자, 물통이죠. 호텔에서 제공하는, 공짜로 제공하는 물통, 그러니까 물을 더 주세요가 되겠어요. 자, 따라해 볼까요? Could I get extra complimentary water bottles? Could I get extra complimentary water bottles? 잘하셨어요. 자, 그리고 만약에 호텔에서 우리가 잘 사용하는 뭐 샴푸라든지 conditioning 등등등 이런 것들은 amenity라고 합니다. Amenity라고 하죠. 발음이 amenities, amenities. 오케이? 연습하시는 거 중요할 것 같아요. Practice makes perfect.